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끝선교의 조기주 목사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세 번째 단계 식물의 창조에 대해서 조금 더 넓혀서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창조되어져 있는 땅을 향해서 땅은 풀과 그리고 채소와 과목을 내라 말씀을 하시니 땅이 풀과 채소와 과목을 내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오늘은 조금 이제 성경의 근거에서 한 차원 더 나가서 말씀을 드리자면 현대 과학으로 이미 발견해내고 있는 것들 중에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 사실은 모든 식물도 그리고 모든 동물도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체에 가지고 있는 구성요소, 원소, 구성요소들은 땅이 가지고 있는 땅의 구성 성분, 산소, 탄소, 수소, 질소, 칼슘, 카리, 염분, 유황, 인, 철, 마그네슘, 기타 화학물질들, 이것이 흙의 성분인데 이 흙의 성분을 그대로 가지고 다른 비율로 생성되어져 있는 것, 그것이 식물의 본체, 식물체이고 동물의 몸입니다. 우리 부인할 수 없는 사실들이 인데 하나님께서는 동물들이 살아 창조하시기 전에, 동물들을 창조하시기 전에 먼저 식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식물은 땅에서 구성요소, 땅의 구성요소들이 그대로 몸으로 그 몸체가 되어서 땅에서부터 나서 이제는 빛을 받아 공기로 숨을 쉬어서 유기물을 만들고 그 유기물을 가지고 생존해 가는 것입니다. 빛의 구성 요소는 뭘까요? 빛의 화학적 구성 요소는 없습니다. 빛은 빛입니다. 그게 구성 요소입니다. 빛에는 파장이 있습니다.
그 파장이 운동이 있음으로 인해서 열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빛은 7가지의 색깔로 드러나 보일 뿐만 아니라 그 파장을 통해서 운동을 있어서 그 빛이 생물들이 살아가는, 생명체가 살아가는 데 필수 조건으로 구성된다고 한다면, 공기 속에 있는 공기의 요소, 공기의 요소는 산소 20%, 질소가 78%, 아르곤이 0.9%, 이산화탄소 0.03% 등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이 공기. 여러분 잘 아시고 있는 것처럼 나무가 햇빛을 받고 공기로 숨을 쉬어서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또 탄소로, 이산화탄소를 뿜어내고 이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식물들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땅의 몸체를 가지고 빛과 그리고 공기의 것을 가지고 생명을 유지하고 보존하는 것, 그것은 이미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서 잘 정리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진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연히 이 과정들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우연의 사건을 통해서 형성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하신 풀과 그리고 채소와 그리고 과목들 모두가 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생명 스스로를 유지 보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그 식물의 창조는 바로 땅으로 하여금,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이 영적인 의미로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터전, 생명의 터전, 이 땅이 죽으면 사람도 죽습니다. 훗날의 이야기이지만 인간이 죄를 범하여 노아의 홍수의 사건을 보면 인간이 죄를 범하여 그 죄가 온 땅에 팽배해지고 그 죄로 말미암아 땅이 폐괴되어짐으로 폐괴되어졌다 그랬습니다. 땅이 죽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죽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제 사람으로부터 나의 신이 영원히 함께하지 않을 것이라고 떠나가시면서, 그리고 땅에서부터 죄의 근본 원인인 인간을 썰어버리게 될 것이다. 땅을 새롭게 하심으로 다시 모든 홍수로 죽었던 생물들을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는 땅을 생명의 터전으로 삼아 식물을 내게 하시고 또 동물도 내게 하시고 심지어는 사람도 그 흙으로 빚으셔서 육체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식물도 동물도 사람도 결국은 유기적인, 다시 말해서 땅에서부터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요소를 가지고 햇볕을 받고 공기를 숨을 쉬면서 그리고 식물을 음식을 먹으면서 후에는 나중에 하나님께서 동물도 먹으라고 했지만 동물을 먹으면서 만들어진 에너지와 유기적인 요소들을 가지고 생명체들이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생물은 이와 같이 이 필연적인 구성요소, 땅과 물과 공기와 햇빛에 이것들의 유기적 관계들을 통해서 에너지가 형성되어지고 유기물이 생성되어짐으로 그러므로 계속해서 생명을 보존해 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여기에 있으며 그 근거가 되어지는 요소들이 바로 땅에 있고 그리고 공기에 있고 그리고 빛의 운동의 요소가 있다고 하는 사실. 대단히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 어떻게 우연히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것이 하나의 원리로서 또 유기적인 법칙으로서 그렇게 구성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만들어진 것입니다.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와 경륜에 따라서 하나님의 그 계획대로 그 관계성, 유기적인 서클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 이 모든 창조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식물을 먼저 만드신 이유도 대단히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동일하게 인간은 그리고 동물은 식물을 먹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왜? 그 육체적 구성 요소들이 같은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의 근원인 땅, 육체의 요소인 땅. 그래서 말합니다. 모든 동물도 그리고 모든 인간조차도 죽게 되면 어디로 돌아간다고요? 땅으로 돌아가라. 너는 흙에서 왔으니 죽게 되면 흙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땅에 대한 아주 극심한 하나님의 마음, 그 생명에 대한 생명의 출처로서 대상으로 두고 계시는 그 마음, 그 땅을 향한 마음을 우리가 바로 이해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창조의 목적까지도 흐트러뜨리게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이제 그 세 번째 단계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속에는 이와 같은 구성 각기 화학적 또 구성 성분 요소, 원소 이 모든 것들을 유기적으로 순환되어지게 하시고, 그리고 유기적 순환의 그 첫 번째 작품으로 하나님께서 뭐를 만드셨다고요? 바로 식물을 만드셨는데, 풀과 채소와 과목, 나무들을 만드셨는데 그 모든 것들을 어떤 식으로 만드셨다고요? 땅은 내라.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또 청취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땅을 통해서 생명을 만들어 내신 것 같이 저와 여러분들을 생명의 근원인 땅의 출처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너는 무엇을 내라 하시면 땅이 식물을 내니 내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하여 이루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세 번째 단계 창조의 하나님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완성입니다. 땅은 무엇 무엇을 내라 하시니 땅은 무엇 무엇을 내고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동일히 선포하시는 그것이 바로 인간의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세 번째 단계의 창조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